아이들을 위한 유기농 쌀과자를 제조, 유통, 판매하는 유기가공식품 전문 제조기업 더하이를 소개합니다. 더하이의 영유아 식품 전문 브랜드 베베당은 국산 유기농 쌀을 베이스로 임산부와 아이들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유기농 쌀과자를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만든 건강하고 맛있는 유기농 쌀과자를 선보이며 빠름보다는 바름이라는 슬로건 아래 엄선한 신선한 재료를 이용해 수제 공정 방식으로 꼼꼼하게 만든 슬로우푸드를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100% 유기농 쌀과 유기농 친환경 과일, 채소 등 자연에서 온 신선한 재료만을 엄선하여 사용하고 인체 유해 성분을 첨가하지 않은 무첨가 원칙을 고집하여 임산부와 유아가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안전한 과자를 제공합니다. 주요 제품으로는 아이들의 성장 발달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형태의 유기농 쌀과자, 유기농 떡뻥, 유기농 현미 스틱, 유기농 현미팝과 동결건조 과일칩 등이 있는데요. 설탕, 소금, 기름, 밀가루, 색소 등 첨가물을 넣지 않고 곡물과 채소, 과일만을 사용하여 만든 건강 간식입니다. 영양이 함축된 쌀눈이 그대로 포함된 유기농 쌀을 사용하여 만든 유기농 떡뻥과 고소한 현미 스틱, 그리고 유기농 현미팝은 입안에서 부드럽게 녹고 아이들이 먹기 쉬운 모양으로 되어 있어 어린아이들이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영양 과자입니다. 동결건조한 과일이 쏙 들어가 있는 요거트 과자와 과일칩도 있습니다. 아이들이 집어먹기 편한 큐브 모양의 요거트 과자는 국내산 신선한 원유만을 사용하고 과일 분말이나 농축액이 아닌 5mm 슬라이스 형태의 과일 원물을 넣어 맛과 식감을 살린 제품인데요. 4억 마리 이상의 살아있는 유산균까지 함유되어 있는 영양 만점 과자입니다. 또한 과일을 동결 건조하여 과일 그대로의 맛을 즐길 수 있는 과일칩 역시 당도 높은 질 좋은 과일을 사용하여 다른 첨가물은 넣지 않고 만든 순수 건조 스낵입니다. 여기에 유기농 채소를 튀기지 않고 구워 만들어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좋은 채소 시리얼까지 내 아이를 위한 마음으로 정성껏 만들어낸 건강 과자. 엄마들이 아이들에게 안심하고 줄 수 있는 영양 간식, 더하이 베베당의 다양한 제품을 만나보세요.